내 인생에서 가장 긴 아홉 시간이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비가 쏟아지는 고속도로를 달리며 형의 약혼식에 도착했을 때 나는 이미 피곤함을 넘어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형은 내 선물인 일만 달러짜리 반지를 받아 들자마자 나를 보며 비웃었다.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야. 이제 와서 왜 나타난 거지? 라고 속삭이듯 말하며 그 반지를 약혼녀의 손에 끼워주지 않고 바닥에 던져버렸다. 그 순간 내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형은 나를 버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나를 무시해왔고 대학 때 내 장학금을 훔쳐 자신의 유학 자금으로 썼다. 그런데 이제 내가 미국에서 번 돈으로 사온 이 반지를 그렇게 취급하다니. 나는 그 자리에 서서 모든 게 무너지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약혼식 후 형의 약혼녀가 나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오빠가 당신에 대해 말했어요. 당신이 가족의 치욕이라고요. 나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나왔다. 치욕. 내가. 형이야말로 우리 가족의 치욕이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어머니를 병원에 버려두고 해외로 도망친 건 형이었다. 나는 그때 미국으로 이민 가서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며 돈을 모았다. 어머니의 치료비를 대기 위해. 그런데 형은 이제 성공한 사업가 행세를 하며 부유한 집안의 딸과 결혼하려 한다. 그 약혼녀, 지은 씨는 재벌가 막내딸이었다. 그녀의 가족은 서울의 고급 아파트에서 살았고 형은 그 덕에 회사를 키웠다. 약혼식장 안은 화려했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빛나고 테이블마다 고급 와인과 해산물이 놓여 있었다. 하지만 내 눈에는 그 모든 게 가짜로 보였다. 형이 나를 보며 너 같은 놈이 왜 왔어? 어머니나 보러 가라고 속삭일 때 나는 주먹을 쥐었다. 어머니는 지금 병원에 누워 계시다. 형이 한 번도 찾아가지 않은 그 병원에. 나는 그 자리에서 소리쳤다. 형, 반지는 어머니의 치료비로 번 돈이야. 내가 훔친 그 돈의 일부지. 주위가 조용해졌다. 지은 씨의 부모님이 나를 노려봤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창밖으로 부산의 야경이 보였지만 내 마음은 어두웠다. 왜 나는 형을 미워하면서도 여전히 그를 찾는 걸까? 어릴 적 형은 나의 우상이었다. 축구를 가르쳐주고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할 때 지켜주던 형. 하지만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한 후 모든 게 변했다.
형은 가족을 원망하며 나를 탓했다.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렇게 안 됐어 라고. 그 말은 아직도 내 가슴에 칼처럼 박혀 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어머니를 만나러 병원으로 갔다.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계셨다. 민준아, 왔니? 형은? 약혼식 잘 치렀어. 어머니의 목소리는 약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형의 행동을 숨겼다. 네, 잘 됐어요. 하지만 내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어머니는 형을 여전히 사랑하셨다. 나보다 더 그게 나를 더 아프게 했다. 병원을 나서며 나는 결심했다. 형의 약혼을 망치지 않겠지만 진실을 드러내야 한다. 형이 숨긴 그 비밀을. 형의 비밀은 간단했다. 그는 지은 씨의 가족 돈으로 회사를 차렸지만 그 돈을 불법으로 빼돌렸다. 내가 미국에서 일할 때 우연히 알게 된 정보였다. 형의 옛 동료가 나에게 메일을 보냈다. 내 형이 사기쳤어. 증거가 있어. 나는 그 증거를 들고 부산에 왔다. 하지만 아직 공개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건 어머니를 더 아프게 할 테니까. 그런데 약혼식에서 형의 태도를 보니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저녁에 지은 씨가 나에게 연락했다. 만나요. 중요한 화가 있어요. 우리는 부산의 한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는 아름다웠다. 긴 머리, 날카로운 눈빛. 오빠가 당신을 싫어해요. 왜죠? 그녀의 질문에 나는 웃었다. 형이 나를 버렸으니까요. 그리고 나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녀는 듣고 나서 고개를 저었다. 믿기지 않아요. 오빠는 완벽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의심이 스쳤다. 나는 그 틈을 파고들었다. 형의 회사 계좌를 확인해 보세요. 당신 가족 돈이 어디로 갔는지. 그녀는 놀랐다. 어떻게 알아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호텔에서 그 증거를 다시 확인했다. 메일 속 파일들. 형의 서명, 불법 송금 기록. 이걸 공개하면 형은 끝장이다. 하지만 나도 끝장날 수 있다. 가족의 치욕이 되겠지?
며칠 후 형이 나를 불렀다. 너 뭐 하려는 거야? 지은이한테 무슨 소리를 한 거지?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나는 차분히 말했다. 형, 진실을 말한 것뿐이야. 형은 소리쳤다. 내가 뭔데? 내 인생이나 살아. 그 말에 내 가슴이 아팠다. 왜 우리는 이렇게 된 걸까? 형제로서 왜 서로를 미워하게 됐을까? 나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봤다. 부산의 바다가 출렁였다. 내 마음처럼. 그 후로 상황은 급변했다. 지은 씨가 나에게 다시 연락해왔다. 증거를 보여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우리는 서울로 올라가는 기차에서 만났다. 나는 노트북을 열어 파일을 보여줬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게 사실인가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형이 당신 가족을 속였어요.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다. 왜 나한테 이런 걸? 나는 그녀를 위로하려 했지만 내 마음도 복잡했다. 형을 무너뜨리는 게 정말 옳은 일일까? 하지만 형의 배신은 너무 컸다. 어머니의 치료비를 훔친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유산까지 팔아먹었다. 나는 그 돈으로 미국에서 성공했다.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며 이제는 안정된 삶을 살고 있다. 그런데 형은 여전히 나를 무시한다. 서울에 도착한 후 지은 씨는 자신의 가족에게 알렸다. 그녀의 아버지, 대기업 회장님은 분노했다. 그놈을 고소하겠다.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형의 회사는 흔들렸다. 주주들이 떠나고 은행에서 대출을 거부했다. 형은 나에게 전화를 걸어왔다. 너 때문에 다 망쳤어. 내가 왜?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다. 나는 그때야 형의 약점을 느꼈다. 그는 항상 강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약했다. 어릴 적 아버지가 화낼 때 형은 나 뒤에 숨었다. 그런데 이제 그는 나를 적으로 본다. 나는 어머니를 만나러 갔다. 병실에서 어머니는 민준아, 형이 힘들어 보이더라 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속으로 외쳤다. 왜 어머니는 형만 걱정하시는 거지? 나도 아프다.
그날 밤 나는 혼자 서울의 한강을 걸었다. 바람이 세차게 불었다. 내 마음속에서 갈등이 일어났다. 형을 용서할까? 아니면 끝까지 가볼까? 지은 씨가 다시 연락했다. 오빠와 헤어질 거예요. 그녀의 결정은 빨랐다. 하지만 그녀는 나를 보며 말했다. 당신 덕분에 알았어요. 고마워요. 그 말에 내 가슴이 뜨거워졌다. 어쩌면 이건 사랑의 시작일까? 아니, 그럴 수 없다. 그녀는 형의 약혼녀였다. 형은 회사에서 쫓겨났다. 그는 나를 찾아왔다. 아파트 문 앞에서 비를 맞으며 서 있었다. 민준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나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형, 너무 늦었어. 하지만 내 마음은 흔들렸다. 우리는 형제다. 피를 나눈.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형의 얼굴이 떠올랐다. 어릴 적 웃던 형. 다음 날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다. 나는 병원으로 달려갔다. 형도 그 자리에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보지 않았다. 어머니는 우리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다. 둘 다 화해해. 엄마가 바라는 건 그거야. 어머니의 손은 차가웠다. 나는 울었다. 형도 울었다. 그 순간 모든 미움이 녹아내리는 듯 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장례식에서 우리는 마주쳤다. 형은 민준아, 같이 살자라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형, 나 혼자 살게요. 하지만 내 마음은 달랐다. 어쩌면 용서할 수 있을까? 지은 씨가 장례식에 왔다. 그녀는 조용히 위로했다. 강해지세요. 그녀의 눈빛에 뭔가 있었다. 어쩌면 새로운 시작. 형의 회사는 파산했다. 그는 모든 걸 잃었다. 나는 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다. 하지만 떠나기 전 형을 만났다. 카페에서 우리는 오랜만에 대화를 나눴다. 형, 왜 그랬어? 형은 고개를 숙였다. 질투했어. 내가 성공하는 게. 그 말에 나는 놀랐다. 형이 나를 질투하다니.
우리는 과거를 이야기했다. 아버지의 실패, 어머니의 병. 형은 내가 다 망쳤어 라고 자책했다. 나는 우리 함께 고치자 라고 말했다. 그 순간 화해의 불씨가 피어났다. 하지만 아직 멀었다. 지은 씨는 형과 완전히 헤어졌다. 그녀는 나에게 당신을 좋아해요 라고 고백했다. 나는 망설였다. 이건 너무 복잡하다. 시간이 흘렀다. 어머니의 장례 후 삼 개월, 나는 서울에 남아 형의 삶을 도왔다. 형은 작은 카페를 열었다. 나는 자금을 대줬다. 형, 이건 선물이야. 형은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 민준아. 우리는 천천히 가까워졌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밤마다 나는 형의 배신을 떠올렸다. 지은 씨와의 관계는 미묘했다. 우리는 자주 만났다. 그녀는 오빠와의 일은 잊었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죄책감을 느꼈다. 형의 전 약혼녀를 좋아하다니. 형이 알면 어떻게 될까? 어느 날 형이 나에게 물었다. 지은이랑 만나? 나는 솔직히 말했다. 내 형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너 또 나를 배신하는 거야? 그 말에 나는 화가 났다. 형이 먼저 배신했잖아. 우리는 싸웠다. 카페에서 소리를 지르며 손님들이 나갔다. 형은 나한테서 뺏지 마 라고 외쳤다. 나는 지은 씨는 물건이 아니야 라고 대꾸했다. 그날 우리는 다시 멀어졌다. 지은 씨는 중간에서 괴로워했다. 둘 다 그만해요. 나는 혼란스러웠다. 왜 내 인생은 항상 이렇게 드라마틱할까? 미국으로 돌아갈까 생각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유언이 떠올랐다. 화해. 나는 형을 다시 찾았다. 형, 미안해. 형은 나도 라고 말했다. 우리는 포옹했다. 그 순간 진짜 형제가 된 기분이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다. 지은 씨의 가족이 형을 고소했다. 불법 자금 유용으로. 형은 구속될 위기에 처했다. 나는 변호사를 고용했다. 형, 내가 도울게. 재판에서 나는 증언했다. 형은 잘못했지만 이제 변했어요. 판사는 유죄를 선고했지만 집행유예였다. 형은 자유의 몸이 됐다.
지은 씨는 그 후 나에게 고마워요 라고 말했다. 우리는 연인이 됐다. 하지만 형의 시선이 불편했다. 형은 축하해 라고 말했지만 눈빛이 달랐다. 질투. 다시 시작되는 악순환. 나는 밤에 혼자 생각했다. 이게 행복일까? 형의 카페는 번창했다. 나는 가끔 도왔다. 어느 날 옛 동료가 왔다. 민준 씨, 미국에서 일자리가 있어요. 나는 망설였다. 서울에 남아 형과 지은 씨와 함께 할까? 아니면 떠날까? 결정은 어려웠다. 지은 씨와의 데이트. 한강에서 산책하며 그녀는 당신 없인 안 돼요 라고 말했다. 나는 키스했다. 그 순간 모든 게 완벽했다. 하지만 다음 날 형이 사고를 당했다. 카페에서 넘어져 머리를 다쳤다. 병원에서 나는 형의 손을 잡았다. 형, 성업 형은 눈을 뜨며 민준아. 고마워라고 속삭였다. 그 사고 후 형은 변했다. 내가 잘못했어. 너를 응원할게. 지은 씨와의 관계를 인정했다. 우리는 셋이 함께 식사했다. 어색하지만 따뜻했다. 가족의 시작. 일 년 후 나는 서울에서 살고 있다. 지은 씨와 결혼을 준비 중이다. 형은 카페 주인으로 안정됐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았다. 어느 날 형의 옛 연인이 나타났다. 아이를 데려왔어. 그녀의 손에는 아이가 있었다. 내 아이야? 형은 충격받았다. 뭐라고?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 지은 씨도. 상황은 혼란스러웠다. 형은 모르던 일이야 라고 말했다. 하지만 디엔에이 검사 결과 사실이었다. 형은 아버지가 됐다. 지은 씨는 어떻게 라고 중얼거렸다. 나는 형을 도왔다. 형, 책임져. 형은 아이를 데려왔다. 민준아, 도와줄래? 우리는 함께 아이를 키우기 시작했다. 지은 씨는 처음엔 불편해했지만 점점 받아들였다. 귀여워요. 이 사건은 우리를 더 가까워지게 했다. 형은 과거를 청산할게 라고 말했다. 우리는 가족 모임을 가졌다. 아이의 웃음소리가 집을 채웠다. 하지만 내 마음속엔 불안이 있었다. 형이 다시 배신할까?
지은 씨와의 결혼식. 형이 축하해줬다. 축복해. 그날 나는 행복했다. 하지만 결혼 후 형의 카페가 다시 위기에 처했다. 경쟁업체가 나타났다. 나는 도왔다. 함께 이겨내자. 시간이 지나 아이가 자랐다. 형은 좋은 아버지가 됐다. 우리는 매주 모였다. 과거의 상처는 치유됐다. 지은 씨는 임신했다. 우리 아이야. 나는 기뻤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 형이 병에 걸렸다. 암, 초기 단계지만 충격이었다. 나는 형, 치료받자라고 말했다. 우리는 함께 병원을 다녔다. 지은 씨도 도왔다. 가족이잖아요. 치료 중 형은 고백했다. 민준아, 내가 없었으면 난 끝났어. 나는 형도 나한테 소중해 라고 말했다. 우리는 눈물을 흘렸다. 형은 완치됐다. 우리는 더 강해졌다. 삶은 드라마처럼, 하지만 이제 행복하다. 결혼 생활은 달콤했다. 지은 씨와의 일상, 아이의 탄생. 하지만 형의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아이의 어머니가 돌아왔다. 아이를 데려갈게 법적 싸움이 시작됐다. 형은 안 돼, 라고 외쳤다. 나는 변호사를 도왔다. 재판에서 승리했다. 아이는 형과 함께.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지은 씨와 나는 스트레스를 받았다. 민준 씨, 괜찮아요. 그녀의 위로가 힘이 됐다. 형은 감사했다. 너 덕분이야. 우리는 더 가까워졌다. 아이의 생일 파티. 모두 모였다. 웃음소리가 가득. 하지만 내 사업이 흔들렸다. 미국 지사에서 문제. 나는 출장을 갔다. 그곳에서 옛 연인을 만났다. 민준, 돌아와 기유혹이었다. 하지만 나는 거절했다. 내 가족이 있어? 돌아와 지은 씨에게 고백했다. 그녀는 믿어요 라고 말했다. 우리의 사랑은 강했다. 형의 카페 체인이 됐다. 성공. 우리는 함께 축하했다. 수년 후 우리는 안정됐다. 아이들은 자랐다. 형과 나는 사업 파트너. 지은 씨는 행복한 아내. 하지만 형의 병이 재발했다. 이번엔 만기. 민준아, 미안해. 형의 마지막 말.
형이 떠난 후 나는 슬픔에 잠겼다. 하지만 그의 유언. 행복하게 살아. 나는 지은 씨와 아이들을 안았다. 삶은 계속된다. 형의 빈자리는 크지만 우리는 추억으로 채운다. 그 아홉 시간의 운전, 그 반지, 모든 게 우리를 여기로 이끌었다. 이제 나는 이해한다. 사랑과 미움은 한 끗 차이, 용서는 힘들지만 가치 있다. 가족은 영원하다.